자, 제일일렉트릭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국내 이 스마트 배전기 분야에 또 좀 앞장서는 그런 기업이에요. 시가총액도 나쁘지 않고, 중요한 거는 유통 비율이 39.5%죠. 이것도 늘었죠. 무상증자를 통해서. 이번에 이제 얘들이 무상증자를 한다는 이제 공시를 띄우면서 막 갔다가 역시나 내려왔죠. 자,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무상증자를 하면은 왜 차트가 올라갔다 내려올까? 착시현상이죠. 무상증자는요, 그냥 이 기업 자체가 자본금이 적어서 그래요. 자본금이 코스닥 기업은요 30억 이상을 유지를 해야지 상장 요건이에요. 30억 밑에 되면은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근데 이 기업의 이 재무제표 회계상을 보면은 잉여 자금이란 게 있어요. 잉여 자본. 잉여 자본을 자본금에 넣을 수 있는 게 무상증자예요. 기업들도 무상증자를 할 때 뭐 주주 가치를 제고한다 뭐 등등이 있는데, 그냥 잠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그런 호재성으로 보는데, 막상 그냥 이거예요. 10,000원짜리 주식이 1대1 무상증자를 하면은 그냥 두 주로 5,000원 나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주에 10,000원짜리 들고 있으면요, 두 주로 바뀌면서 5,000원으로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큰 이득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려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받아야지 이제 또 상장이 되고 나서 또 한 번 더 팔았을 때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몰려가지고 좀 올라갔다가 요 물량 다 던지면 결국 떨어지는 거죠. 원래 결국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제자리가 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얘들이 이거는 이제 끝났어요. 자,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걸 봐야겠죠. 현재 이 모빌리티 배전기 시장에서 영역을 얘들이 확장하고 있다 보니까 이번에 자베스 코리아 전자도 인수를 했죠. 그래서 이거를 인수하면서 얘들이 원래 제일전기공업이었는데 제일일렉트릭으로 이제 이름을 바꿨어요. 근데 보통 이제 기업의 이름을 바꾸는 기업들은 좀 피해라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우리가 원래 뭐 요새 뭐 이런 거 보고 가는 건 아니지만은 반기 만에 작년 영업이익 비슷하게 다 따라잡았어요. 그럼 나머지 이제 3분기, 4분기 합치면은 21년 데이터만큼 영업이익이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이제 제자리 부근에서 좀 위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쉬운 거는 갑자기 이게 데드 크로스 나고 이제 꺾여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분위기가 나오면서 이제 골든 크로스를 다시 향해 가고 있죠. 그러면은 차트가 이렇게 갔다가 한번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보통 골든 크로스 나올 지점이요, 앞으로 한 20일 정도 뒤에 골든 크로스 나올 전망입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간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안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골든 크로스 딱 나면은 아마 좀 차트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조정이 나왔을 때 한 7,500원에서 8,000원 사이까지 조정이 나왔을 때 들어가는 게 가장 우리에겐 저가 매수에 해당되는 그런 가격대다. 지금은 이제 쌍봉 쌍바닥 찍으려고 하다가 못 뚫고 바로 추세선 그리고 올라가죠. 그러면은 딱 여기 걸치면은 최대 낙폭이 7,000원까지도 볼 수 있어요.
7,000원까지 떨어지면요, 일단은 더 담아야겠죠. 그런데 7,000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하는 게 좀 맞긴 맞아요, 그때 돼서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기관들은 안 들어오죠. 기관들은요, 이 전력 쪽에 이제 전력기기나 전선 쪽에는 쓸 물량 다 뺐어요. 이제 새로운 이제 먹거리를 찾아서 떠나가죠. 항상 뒷물에 들어오는, 끝물에 들어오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에요. 보시면 많이 물렸겠죠, 여기. 손절 물량도 많이 나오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새로 담는 이 검은무리 외국인들, 검은머리, 이제 한국인들이죠. 외국계 증권사에서 거래하는 한국인들 차명 계좌가 다 여기 찍히죠. 얘들도 올라갔을 때 다 팔았어요, 벌써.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재료는 살아있어요, 아직. 분명히 한 번 더 휘청하고 여러분들의 손절 물량 받아서 한번 끌어올릴 거란 말이에요. 얘는 아직 재료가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전력 부족 뭐 이런 거 또 뜨면은 아직도 배전기는 많이 모자라요. 아직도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띄울 이 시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시면요, 10,000원대까지는 그냥 충분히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이제 급등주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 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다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차트 모양이 있죠. 주식닥터라고. 이것을 클릭해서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현재 얼마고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rating 포인트랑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rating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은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